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개인 사업자를 위한 완벽한 카드 결제 솔루션. 최신형 카드 단말기로 편리하고 안전하게 신용카드 결제를 시작하세요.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성능으로 고객 만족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기회. 휴대용 NFC 단말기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한 블루투스 결제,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편리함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사업의 성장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나이스포스 애플페이 카드 단말기 에스엠티 티 이오는 십이만 오천 원으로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결제를 간편하게 해줍니다. 설치와 교체가 용이하며 페이 결제도 지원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최신형 카드 단말기로 편리하게 카드 결제를 시작하세요. 개인 사업자도 쉽게 설치 가능하며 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인터넷 랜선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사업의 성장을 응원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월 사용료 부담 없이 스마트로 유선 와이파이 카드 단말기를 파격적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카드사 가맹 없는 사업자도 오케이. 지금 바로 삼만 구천 원에 편리한 신용카드 결제를 시작하세요. 육십 퍼센트.